안녕하세요. 오늘 그릴 거는 제라늄입니다. 우선 얼마나 크기로 그릴지 종이에 표시를 한 후에 화분과 꽃의 위치를 간략하게 그려줍니다. 빨간색과 다홍색을 섞어서 약간 밝은 빨간색을 만들어주고요. 물기도 적당히 있어야 합니다. 그 상태로 꽃잎이 다섯 개인 꽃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 빨간 꽃의 그림이 마르기 전에 진한 빨간색으로 꽃의 안쪽을 다시 한번 칠해줍니다. 만약 먼저 그려놓은 밝은 빨간색이 말랐다면 위를 다시 덮어주면서 무늬를 남겨줘도 좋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꽃을 더 풍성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덩이 정도 모여있는 느낌으로 꽃을 그려줬습니다. 이제 작은 꽃봉오리도 그려서 꽃이 풍성해 보이도록 해볼게요. 우선 초록색으로 꽃 아래에 꽃받침을 그려주고 그 꽃받침에 줄기를 이어주면서 꽃을 묘사해줍니다. 줄기를 한번 다 그려줬으면 이번엔 cerulean blue와 초록색을 섞어서 짙은 초록색을 만들어줍니다. 이 짙은 초록색으로 그어놓은 줄기 옆에 붙여서 짙은 선을 한 번 더 그어주시면 마치 명암으로 표현을 한 것 같은 줄기를 그리실 수 있습니다. 제라늄 잎은 마치 소보로빵처럼 생겼어요. 동글동글한 잎을 그리고 마르기 전에 꽃이 맞닿는 쪽을 조금 더 어둡게 칠해줍니다. 꽃 때문에 줄기와 잎에 그림자가 생기기 때문에 어두워져 보이는 거예요. 빨강색하고 고동색을 섞은 아주 짙은 빨간색입니다. 이걸로 꽃의 안쪽을 진하게 한 번 더 칠해줍니다. 꽃잎을 그리면서 중간중간 비워놨던 하얀 여백도 빨간색으로 다시 한번 칠해주세요. 이제 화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을 많이 섞은 황토색으로 화분 모양을 먼저 그려줍니다. 이때 화분의 크기와 모양을 조금씩 수정해주면서 원하는 크기로 그려주세요. 화분 그린 게 마르는 동안 흙을 묘사해주겠습니다. 짙은 고동색으로 먼저 흙 쪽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마르기 전에 남색을 섞은 짙은 고동색으로 식물과 맞닿는 부분을 어둡게 해줍니다. 마치 아까 줄기와 꽃이 맞닿는 부분을 어둡게 칠해준 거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짙은 고동색으로 다시 한번 깔끔하게 칠해주고 가능하시다면 마르기 전에 짙은 고동색으로 명암을 한 번 더 표현해주세요. 꼭꼭 마르기 전에 칠하셔야 영상처럼 자연스럽게 색들이 번져나갑니다. 얼룩지지 않고요. 이제 그림자를 그리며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르면서 조금 밝아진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채색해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